숨은 다이어트 비법 공개. 이 3가지만 있으면 나만의 힐링 공간 탄생. 와, 이런 뮤직 복싱 기계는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집에서 운동할 때는 재미도 없고 자극도 부족해서 금방 지치곤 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 뮤직 복싱 기계 이지앤뮤지백은 음악에 맞춰서 복싱할 수 있어서 운동이 정말 즐거워집니다. 크기도 40cm 곱하기 40cm로 집안 어디에나 두기 딱 좋고 재질이 혼합이라 내구성도 뛰어나죠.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실내에서도 충분히 효과적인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샌드백이 아니라 음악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샌드백이란 이 기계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 와, 이런 연필깎이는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사용했던 연필깎이는 손으로 돌려야 해서 불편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 디알고 충전식 무선 전동 연필깎이는 자동으로 올라가면서 깎아주니까 손목 부담이 없어요. 크기도 80 곱하기 80 곱하기 170mm로 작아서 책상 위에 깔끔하게 놓을 수 있고 무선이라 이동도 자유롭습니다. 게다가 핑크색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집안 인테리어에도 포인트가 되더라고요. 이 연필깎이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 와, 이런 씨앗 연필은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씨앗을 심으려면 흙이나 화분을 따로 준비해야 해서 번거롭더라고요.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 꿈쟁이 몽당 씨앗 연필은 연필 뒷부분에 씨앗이 들어있어서 그 씨를 다 쓰고 남은 몽당 연필로 식물을 기를 수 있습니다. 방울토마토, 허브바질, 해바라기 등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. 몽당 연필을 흙에 꽂아주면 끝인데 나중에 싹이 나고 자라는 걸 보면 정말 신기하고 재미있어요. 더 이상 쓰레기로 버리지 않고 새로운 생명을 키울 수 있는 이 연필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